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을 저는 보면서 한번 나눠봤는데요. 이 주제가 조금 이게 본문 문단이 좀 나뉩니다. 그래서 함께 나눠보시면 1절에서 3절까지는 이제 안식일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안식일에 대한 명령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4절에서 9절까지는 이제 5절에 보시면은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뭔가 예물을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어떤 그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예물을 드릴 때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드려야 되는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 이제 19절입니다. 10절에서 19절은 10절을 보시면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음이 지혜로운 자들이 그 어떤 재능과 기술을 가진 그 성막 기술자들, 그들이 나와서 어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이제 만들어야 한다는 그 내용이 이제 10절에서 19절까지의 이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1절에서 3절에 안식일에 대한 그 율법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야기한 것을 있고, 그 다음에 4절에서 9절은 이제 예물에 대한 것, 그리고 그 예물을 드릴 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말하고, 10절에서 19절은 이제 기술, 재능과 은사가 있는 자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드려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안식일에 대한 명령을 우리가 함께 좀 보겠습니다. 이제 34장에서 이제 모세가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교통하고서 이제 내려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다시 불러 모아서 그 회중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로 안식일에 대한 규례에 대하여서 이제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안식일에 대한 의미를 좀 함께 보겠습니다. 요즘에 지금 이동주 목사님과 그리고 저하고 박재성 권찰님 이렇게 모여서 그 청년부 안에서 이제 양육 받는 그게 있어서 함께 이제 양육 교재로 양육을 받고 있는데요. 그 시간 가운데서 이제 참 기쁘고 감사한 시간입니다. 물론 이제 두 번밖에 안 받았지만 아직. 근데 이제 그 시간 가운데서 저번 주에 이제 함께 좀 안식일에 대한 또 주제가 이렇게 함께 있어서 안식일에 대한 부분들이 좀 함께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그 시간 가운데서 이제 깨달았던 것이 이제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안식의 개념이 저는 이제 어떤 쉼 그리고 하나님하고의 그 관계에 초점이 좀 더 맞춰져 있었는데 제가 조금 좀 약했던 부분, 그거 뭐였냐면 새롭게 좀 알았던 부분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안식하라 했을까? 안식일을 왜 지키고 안식에 대한 명령을 하나님께서 했을까? 이렇게 함께 나눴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제 누림의 측면이었습니다. 누림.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인간을 마지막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7일째에 안식하시면서 쉼을 누리셨죠. 근데 그 시간 가운데서 그냥 하나님께서 일을 다 마쳤으니까 아, 이제 힘들다, 이제 쉬어야겠지, 이런 쉼이 아니라 모든 그 해, 달, 별 그리고 땅과 하늘을 만드시고 바다를 만드시고 그 안에 있는 어떤 동식물들을 다 만드시고 그리고 그 모든 이 우주 만물을 또 다스리게 하는 통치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면서 이 인간을 이제 만들어주시고 이 다스림에 대한 그 축복을 주셨는데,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인간을 만드시면서 이제 우리 인간이 사실 주인공인 거죠. 모든 이 인간이 이 땅에서 누릴 것을 이제 다 만드신 후에 인간을 가장 마지막에 만드셔서 자, 대진아 이제 봐라. 이 땅, 이 바다, 이 하늘 누가 만들었을까? 예, 내가 만들었지. 얼마나 아름답지 않니? 예, 이렇게 이제 하면 그런 함께 인간과 함께 그 누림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지금 공유하고 싶으신 그 사실이라는 것. 그래서 이 안식이라는 개념 속에 물론 쉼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있지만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시간 속에서 함께 하나님과 누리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동행의 어떤 그런 기쁨을 우리가 또 알 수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사람과 함께 동행하면서 함께 이제 안식을 누리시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과 지금 나 사이의 이 관계가 친밀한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사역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앞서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그 동행이 먼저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 그래서 이 안식에 대한 것을 우리가 반드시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안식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사단은 그래서 이 안식을, 이 누림을 우리에게서 빼앗습니다. 짐을 지어주고 또 근심과 두려움과 걱정을 우리에게 지어주면서 그 짐을 다 내가 지고 가게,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에 말씀하셨듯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이것이 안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짐을 우리가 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써 그 안식을 누릴 때 그 짐의 무게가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어주신 그 멍에를 맬 때 그 짐은 쉽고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오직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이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또 하나님과 교통하는 이 시간이 바로 또 안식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4절에서 9절을 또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제 4절에서 9절은 5절을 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모세가 다시 이스라엘 회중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선포합니다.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하면서 곧 하면서 이제 금, 은, 놋, 그다음에 청색, 자색, 홍색 이런 분야 이 어떤 것을 드릴지 이제 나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이 말씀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사업을 하거나 또 사역을 진행하거나 이럴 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리고자 또 그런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복음서에도 말씀하셨습니다. 두 렙돈을 헌금한 가난한 과부의 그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2장 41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41절 44절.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이 여기서 말하는 렙돈은 그 은화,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이제 동전의 그 화폐 단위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가난한 과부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그 어느 부자보다도 어떤 사람보다도 가장 많이 넣었다, 이렇게 가장 많이 헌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액수가 아니라 헌금의 그 중요한 것은 액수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액수보다도 먼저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그 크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크기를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가난한 과부를 통하여 보신 것입니다. 저의 그 하나 간증을 드리자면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생각난 게 있었습니다. 저의 삶에서 제가 이제 처음 신학교를 진학하기로 결정하고서 이제 일이었습니다. 처음 이제 신학교를 딱 입학을 하려고 이제 등록을 하고서 이제 개강 날짜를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이제 개강 전날이 주일이어서 예배를 드리던 중에 하나님 앞에 이 신학교를 진학했다는 사실 자체가 너무 감사해가지고 감사 헌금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지갑을 열어봤는데 제 수중에 딱 4,000원이 이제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군대 막 전역하고서 뭔가 이제 부모님 앞에 좀 이렇게 손 벌리기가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고민을 좀 하다가 근데 마음에 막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커서 이거를 감사헌금을 3,000원 딱 하고 그다음에 이 1,000원은 그 차비를 해야겠다. 그때 당시에 버스비가 1,200원인가 1,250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1,000원을 남겨두면 어쨌든 집에 또 동전은 있을 거고 그러니까 다 모아가지고 이제 일단 갈 차비만 마련을 해놓고 이제 오는 건 알아서 어떻게 오겠지 하고서 이제 감사헌금 3,000원을 딱 떼어서 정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그 제목을 쓰고 하나님 앞에 헌금을 딱 드렸습니다. 근데 헌금을 드리고 와서 예배를 드리던 중에 갑자기 광고 시간에 목사님께서 이제 신학생들을 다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불러서 왜 부르시지? 해서 이제 앞으로 나오라고 하면서 이제 장학금 수여식이 있겠다고 그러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알고 보니까 이제 뒤에 저 못 봤어요. 주보 뒤에 이제 뭐 신학생 장학금 해가지고 명단이 이렇게 적혀 있었었는데 그 당시는 이제 그 주보를 못 보고 이제 지나쳤다가 그냥 감사헌금 드려야겠다는 그 마음에 너무 감격해가지고 감사헌금 딱 드리고 예배를 그냥 집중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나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장학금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필 원래 받을 거였지만 그래도 하필 하나님께서 왜 그 신앙 고백을 하게 하셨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은 정말 그 액수보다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마음의 크기가 정말 중요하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정말 그 그 신앙 고백을 했을 때 그 오는 그 기쁨과 감사가 너무 감격스러워서 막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막 부모한테도 말하고 막 누구한테도 말하고 막 이렇게 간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절에서 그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한다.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라. 이 말씀이 너무 깨달아진 거예요. 진짜 이 마음에 하나님 앞에 드릴 그 마음이 이게 막 생겨나가지고 성령께서 감동을 해주신 거겠죠. 그래서 막 드려가지고 막 눈물을 기도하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드렸던 기억이 나서 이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보다도 액수보다도 하나님 앞에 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의 크기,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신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렇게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또 10절에서 이제 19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10절에서 19절은 이 성막을 이제 짓는 기술자, 성막 기술자들에게 이제 모세, 하나님의 명령을 모세가 전달합니다. 그래서 이 10절에서 보시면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조금 한번 보시면 이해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되어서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번역을 보시면 당신들 가운데 기술 있는 사람은 모두 와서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드십시오 라고 이제 번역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 그리고 또 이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의미는 기술이 있는 사람, 그래서 뭐 재능과 은사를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 속에서도 이 재능과 은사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 재능과 은사를 통해서 이 성도님들께서 교회 공동체 속에 헌신과 또 섬김으로 이 공동체를 채워가고 또 세워갑니다. 어떤 분은 찬양으로, 또 행정으로, 또 미디어로도 하고, 또 미화 사역도 하시고, 또 음향에 관련된 것도 하시고, 지금 이제 우리 교회가 유튜브에 대한 방송에 대한 사역도 결국에는 이 은사와 기술로 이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필요한 부분들은 그분들의 헌신을 통해서 그 영역이 아름답게 채워져 갑니다. 저 또한 이제 음악적인 그 찬양하는 그 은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 공동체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제 아이들 레슨도 하고 또 세우고 이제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싶은 그 중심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잠깐 레슨을 쉬고 있지만 근데 다시 레슨을 곧 시작할 건데 이제 그 안에서 또 아이들을 또 세워가고 또 이 찬양팀 안에서 이제 모르는 게 있으면 또 막 물어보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럼 물어보면 또 이제 막 가르쳐주고 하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등부에서도 어느 날 이제 기도하다가 중등부 예배 때 찬양을 섬길 수 있으면 아이들이 예배할 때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해가지고 이제 내년도에 계획해서 이제 찬양팀을 중등부 자체에서 찬양팀을 세우려고 또 기도하면서 우리 선생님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섬기고 싶어하는 아이들을 세우려고 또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이 말씀을 또 제가 묵상을 하면서 이 은사나 재능을 발견해서 이 은사나 재능 그리고 또 기술을 우리 교회 안에서 이제 여러 가지 방면으로 또 이렇게 세워가시고 또 섬기시고 헌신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필요한 메시지가 무엇일까 이 고민을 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12장에 보시면 그 은사에 대한 말씀이 쭉 이제 나옵니다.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고린도전서 12장에 보시면 그 4절부터 이렇게 함께 좀 보시면, 우선 이 은사는 주체가 내가 아니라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고 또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4절을 보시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이렇게 말씀하셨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우리 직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는 같으며, 그리고 6절에서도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우리 교회 안에서도 사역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역은 여러 가지지만 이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이 은사, 직분, 또 사역의 어떤 주체는 바로 하나님이심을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 주님이심을, 이것을 우리가 전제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우리가 이 12장을 보면서 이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 이 유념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은사는 신앙 공동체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 때문에 이 은사는 내 개인의 목적을 위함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그 위함임을, 공동체를 세워가는데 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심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하시듯이 그래서 2절부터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몸, 지체에 대해서 이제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12절 보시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몸은 저라는 이 몸은 하나이지만 제 안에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눈, 코, 입도 있고 발가락도 있고 손가락도 있고 뭐 머리도 있고 뇌도 있고 이렇게 돼 있죠. 이 지체가 서로 이 저라는 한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각자가 그 역할 속에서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눈은 눈의 역할을 하고 입은 입의 역할을 하고 팔과 다리도 팔과 다리의 역할을 지금 하고서 하나를 이루는 것처럼 교회 공동체도 각기 다른 모습과 각기 다른 모양의 사역들이 다 있지만 그러나 결국은 서로가 주님 안에서 한 몸을 지금 이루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사라는 것은 결국에 이 한 몸을 세워가는 데 필요한 중요한 도구이고 이것이 주가 아니라 결국은 이 은사, 재능과 이 기술이라는 것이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이 공동체를 위해서 이타적으로 이 은사가 발현돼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혹 이제 재능과 또 은사와 기술로 교만해지지 않도록 우리가 경계해야 합니다. 나의 모든 은사는 주님께로부터 오고 주님께서 부으신 그 선물이기 때문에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경계하고 이 재능이란 것도 그리고 이 실력과 기술이란 것도 언젠가 한계가 있고 이제 나이가 들고 하면 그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영원할 것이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이 주님의 몸 된 지체를 위하여 사용하면서 주님 앞에 함께 한 몸으로 영광 올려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지나친 칭찬, 음악을 잘한다고 해서 연주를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또 지나친 칭찬을 하는 것도 좀 그렇고, 왜냐하면 어차피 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 하는 은사가 있는 사람도 이 지나친 사람의 칭찬을 좋아해서는 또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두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12절에서 이 몸은 하나고 그래서 분열되지 말고 하나가 돼야 한다 이러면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이다. 이제 이렇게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장에서도 13장 8절을 보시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될 줄 믿습니다. 어떤 예언 또 은사, 기술 이거를 중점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은 바로 이 사랑 안에서 그것이 행해질 때 비로소 이제 온전하고 완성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언하고 방언하고 은사와 기술이 있어도 오늘 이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처럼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씀하셨듯이 궁극적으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사랑의 공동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은사와 재능과 기술은 있을지언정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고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사랑 안에서, 이 사랑을 더 중점적으로 한 사랑의 공동체, 이타적인 공동체, 나만을 위한 공동체가 아니라 재능과 은사로 나의 의를 세워가고 채워가는 공동체가 아니라 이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은사와 또 나의 재능과 내가 가진 이 기술들을 정말 주님 안에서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우리가 발현하고 또 실현시켜서 우리 교회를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가득 채워가서 이 사랑이 넘쳐서 이 지역에 그리고 정말 이 세상에 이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능과 은사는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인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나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우리 공동체를 잘 아름답게 세워가는, 그리고 내 은사를 발견할 수 있는 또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안식의 그 누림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마음에 또 무거운 짐이나 이런 것이 있다면 오직 이 시간 예수님 앞에 그 모든 짐들을 내려놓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아버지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세를 통하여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막을 세워갈 때 예물을 드릴 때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고 또 자신의 재능과 기술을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사랑 안에서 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재능과 은사가 누가 더 뛰어나고 또 누가 못났고 하는 그런 공동체, 이기적인 공동체가 되지 아니하며 서로 이타적으로 함께 위하고 또 함께 연약한 공동체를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기쁘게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